내가 이제 이 좌파들의 논리, 이 좌파들의 논리와 그 논리 확산에 대해서 좀 뛰어들어야겠다. 뭐 제가 지금 김누리 교수의 칼럼 이거에 대해서 지적을 할 건데, 이거에 대해서 뭐 김누리 교수가 저한테 뭐 반박을 하거나 <laughs> 대꾸를 해줄 가능성은 제로라고 보지만, 아 이거 보면서 화딱지가 나서 못, 못, 못 살겠어요. 일단은 이게 한국의 엘리트 중에 대중을 깔보는 오만한 자들이 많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일단요, 우리가 살다가 뭐 의사 선생님, 뭐 법관, 누구한테, 응? 엘리트들한테 기분 나쁜 일이 있을 수 있죠. 네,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그 얘기를 하면서 대한민국의 오만한 엘리트들의 나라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있죠, 이제 의사 선생님들을 공격을 하기 시작하는데, 당신이 생사를 판가름 지을 중, 중요한 판단을 받아야 할 때 의사를 고를 수 있다면 둘 중 누구를 선택하겠습니까? 전교 일 등을 놓치지 않기 위해 학, 학창 시절 공부에 매진한 의사. 성적은 한참 모자르지만 그래도 의사가, 의사가 되고 싶어 추천제로 어, 입학한 공공의대 의사. 이 질문을 보고 어, 김누리 교수는 경악을 한다. 응? 경악을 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응? 천박하다는 표현을 쓰진 않았고 충격을 넘어 비애를 안겼다. 아, 하면서 뭐 미, 미성숙한 내면 세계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천박하다는 얘기죠. 미성숙한 내면 세계를 숨김없이 보여준다는 귀중한 역사적 자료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여기서 이제 제가 여기서 정말 미성숙한 얘기 하나 할까요? 일단 공공병원 의사 삼천 명, 공경, 공공의가 필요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공공, 공공의사가 여러분, 어, 부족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요, 여학생들이 이제 의대 사십 퍼센트까지 늘어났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의, 의대를 졸업하고 군대를 안 가는 사람이 사십 퍼센트가 된다는 얘기죠. 의대 입학생 중에서 여학생이 사십 퍼센트가 나니까 공공의가 부족해진, 당연히 그런 현상이 벌어지죠. 군의관도 부족해지고 공공의도 부족해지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대한민국에 공공병원 의사가 부족하지 않았던 건 어디까지나 군역을 치러야 되는 의사, 의사 선생님들이 충분히 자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의대에 의사, 여의사, 여, 여학생들이 늘어나면서 공공의가 부족해진 겁니다. 그 공공의가 부족해진 걸 지금 공공의대를 따로 만들어서, 따로 만들어서 니네 의무 복무를 하면, 의무복무라는, 그러니까 여러분 저 보면 일반 의대가 있고 공공의대가 있는데 이 공공의대를 가면 의무복무 기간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성적대로 하면 성적 좋은 친구들은 일반 의대를 가고 저 공공의료로서의 그 복무 의무가 있는 저건 성적 떨어지는 이렇게 갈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저기서 니네 그렇게 공공성을 위해서 그렇게 했으니 의사 면허 줄게 하고 의사 면허를 남발하게 되는 거죠. 자, 이거에 있어서요. 이 해결 방법에 있어서 누군가가요, 여러분 아주 크리티컬한 얘기를 한마디 했어야 돼요. 이거 아무도 대한민국에서 얘기한 사람이 없는데요. 군역을 남자 여자로만 두지 말고 의대 졸업생들은 <laughs> 여자도 공공병원 근무를 의무화하는 거. 의사가 되기 위해선 대한민국에서 <laughs> 왜? 기존에는 남자, 남자들은 앞세대들은 다 그렇게 했는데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여사, 여자도 공공근무를 군역에 이렇게 하면 저거 확 줄어들거든. 필요 인원수가. 그 얘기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할 거야. <laughs> 대한민국에서 여러분 이, 이런 얘기는 아예 안 하더라고. 공공근로 의사 이거 여, 여대생이 늘어 여의대생이 늘어나면서 줄어든 현상이 이게 이게 부족해진 현상인데, 그런데 거기다 대고 여의대생들도 남자 남자들하고 똑같이 복무해라 그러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한다, 이 난리가 나는 거죠. <laughs> 야, 전 저는요. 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또 여기서 보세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면 이들의 태도, 뭐 의사들의 태도와 자기 밥그릇 싸움하는 이런 태도에 대해서 문제를 한, 문제 제기를 하는데 좋아. 예, 모범생들의 미성숙한 내면 세계 좋은데, 그러면 지금 이 논쟁에서 중요한 건 지방에나 공공의료를 어떻게 의사가 없는 지방에 공공 필수 의료를 공급할 것인가에 대한 그 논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논의는요, 싹 빠져요. 지금 이 공공의료가 나오는 게 공공, 그러니까 필수 의료 인력을 어떻게 강제적으로 공급할 것이냐에 대해서 <laughs> 그, 그런 거란 말이에요. 강제가 아니면 보상을 해주든 뭐를 하든. 근데 지금 여기서 뭐예요? 바이탈과 부서지고 지역은 편중되고 시골에는 의사 없고, 그리고 또 하나가 바이탈과에도 의사 없고 의무복무를 시킬 수 있는 강제력은 군역을 동원하는 방법, 그거로 동원해서 할 수 있는 숫자가 빵꾸나고, 그래서 공부 못하지만 의사 시켜줄게, 그 대신만 개고생 좀 해, 길게 해라. 이게 답이야? 그렇죠? 지금 현재 이렇게 지금 솔루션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 솔루션에 대한 그, 그런 얘기는 쏙 빼고, 일단 의사들이 이거, 이거에 대해서 공공의료에 대해서 반대하는 거, 이걸 반대하는 건 도덕적으로 미성숙한 거라고 이렇게 후려쳐버려. 그래놓고서요, 의사들이 이런 주장을 하는 상대를, 주장을 하는 상대를, 이런 의대나 이런 주장 상대를 그렇게 후려친다면, 그러면 당신은 이 공공의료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 거요? 라는 건 그건 내 소관이 아니지. 얘기 안 해요. 그리고 판사의 경우도 다르지 않다.
이런 식의 여러분, 나는 도덕적인 판단을 한다. 그러고 이런 도덕적인 판단을 하면서 와, 그러면서 이제 능력주의로 인한 이런 분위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독일, 또 독일 얘기합니다. 반면 독일의 엘리트는 대부분 경쟁 교육은 야만이다라는 원칙 아래 천구백칠십 년의 교육개혁을 통해 변화된 학교에서 성장한 이들이다. 교육, 경쟁 교육은 야만이다. 오케이. 제가, 제가 그러니까 김누리 교수한테 물어보겠어요. 천구백칠십 년은 천구백육십팔 년에 천구백육십팔에 육팔 혁명이 한참 난리를 치던 시대적 배경이 있고, 혁명이냐 뭐냐 그래서, 그래서 유럽의 그 만연했던 그런 게 있는데, 대한민국이, 대한민국이 지금 그 천구백육십팔 년과 천구백칠십 년 그때의 그 혁명적 분위기, 프랑스의 소르본느 대학 없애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숫자로 넘버링하던 그 사회적 분위기야 지금이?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 년대에 지금 패권 전쟁 시, 시기에다가 지금 사고방식도 완전히 달랐는데 오십 년 전 그 옛날 구닥다리 그 Golden Age of Capitalism and Stagflation 막 시작되고 하고 그리고 베트남 전쟁하고 뭐 이런 패, 그런 시절에 육팔혁명 분위기, 그것도 육팔혁명도 소련이 펌프질하고 뭐 이런 것도 있, 있더만, 응? 아무튼 그런 응? 금태환 시절, 금태환으로 이렇게 경제, 경제가 완전히 안정화되어 있고, 그리고 다들 이제 어? 그렇게 그 시절에 선진국들, 그 사회에서 모든 경쟁을 없애자 이런, 이런 것들을, 그래 우리나라에서도 그, 이것도 한번 거쳤어야 돼. 이게 무슨 사회 발전에 있어서 그냥 독일에서 벌어졌고 유, 유럽에서 벌어졌던 일은 우리나라에서도 그대로 거쳐가야 되는 거다라고 그런 보편적으로 생각을 하나 본데, 천구백육십팔 년과 이 칠십 년의 요 경쟁, 자본주의의 이에 뭐 사회에 이런 야망이다, 야만이다, 경쟁은 야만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그 시대의 특수성이라는 생각은 안 드나? 이런 경제, 이런, 이런, 이런 얘기를. 그리고 이, 이 시대에는 얼마나 그 고민에 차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fanatics들, 열정적인 실천가들이 있었잖아요. 자, 그래서 이런 육팔혁명 요런 달콤한 얘기를 해서 그 다음에 이런 얘기 찍찍 뱉는 한겨레 and 좌파가 교육 권력을 안 잡았어? 그래서 교육 권력을 잡아서 대한민국 교육을 어떻게 만들었는데, 좌파식 뭐 독일 뭐 이런 얘기를 해서, 그런데 현실 눈치 보니까 현실적으로 지금 보니까 어 이렇게 뭐 할 수 없거든. 그런데 뭐 이것저것 폐지한다, 수월성 교육한다. 결국은 지금 교육계에 있어서 제일 문제가 뭐예요? 애들의 학업 성취도가 너무 떨어지고, 지금 애들이 먹고 사는 거랑 너무 상관없는 교육받고, 지금 독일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고 프랑스 어쩌고 저쩌고 도, 뭐 유럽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던 그 좌파 교육감들은 이제 좌파 정권의 교육 정책이 지금 파탄 난 거 안 보이나? 아, 그거는, 그리고 이게 되게 웃긴 거예요. 그럼 그거는 좌파 활동가들이고 나는 교수야. 그렇지. 교수는 논리를 제공하고 좌파 교육감들은 정책을 하면서 좌파 교육감들이 개판을 쳐도 김누리 교수는 고고하게 유지를 시켜주지. 왜? 다시 진지전을 해야 되거든.
독일식 에너지 정책 파탄 났고 독일식, 독일식, 독일 어쩌고 저쩌고 하던 좌파 교육감들과 그리고 좌파의 에너지 정책, 태양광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다가 지금 독일 꼬라지도 그렇고 러시아 가스 의존하던 게 녹색 에너지의 실체였던 거 아니야. 그리고 슈레더고 뭐 메르켈고 줄줄이 그냥, 아, 난 물어보고 싶어요. 이 독일, 독일병 환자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내가 이게 왜 더 열받냐면 이런 식의 얘기들을 들으면서 대한민국 보수들 중에서 잘 먹고 잘 자라고 부잣집에서 자라고 이런 사람들 중에서 김누리 같은 사람 얘기 들으면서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느낀다는 이런 황당한 사람들이 있어요. 김한길 위원장 동생이에요. 와, 전 진짜 이 대한민국 이, 이 전장연 겨, 이 가지고 이, 이 사람들이랑 싸우면서 절 처절하게 느꼈거든. 대한민국 보수 너, 머가리가 깨져 있다. 어. 수입 보수들이 이런 식의 사고방식을 해요. 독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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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일 하는 분이 또 한 분 있죠. 김종인 위원장이라고. 아, 난 지금 전혀 진짜, 아, 제가 이게 지금 민주당에서 와가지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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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무슨 보수라고 그래. 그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는데, 와, 난 진짜 여기 지금 대한민국 보수들 보고 있으면 어, 이런 거였어? 이렇게 해발레 하고 아무 생각이 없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지금 이, 이, 지금 여기서 있는 문제의식부터가 잘부터가 잘못됐어요. 지금 해결해야 될 문제는 지방에, 지방의 필수 의료 인력을 보내기 위한 그 방안, 방안, 그거를 중심으로 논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애들의 교육, 먹고 사는 거 어떻게 먹고 살게 할지, 그리고 지금의 수월성 교육이다 좌파 교육이다 뭐다 해놓고, 해놓고 애들 머가리 갖기 지금 졸업하고 나서도 멍 때리게 만드는 이 교육을 해놓은 이거 자체에 대해서 손봐야 될 거지, 또 다시 무슨 우리는 독일은 이런데 한국은 이래. 그래서 독일, 독일이 그렇게 <laughs> 지금 꼬라지가 국가 운영을 잘한 나라라고 할 수 있나? 아, 저는 진짜 김누리 교수 이렇게 아주 되게 sweet하게 얘기하는데 이거 엄청나게 포퓰리즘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논리를 전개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뭐예요? 니네 엘리트들한테, 한국의 개돼지들아, 니네 엘리트들 상대하다가 의사나 법관한테 기분 졸라게 나쁜 적 있지 않냐? 라는 그 오만함. 그래서 그 엘리트들에 대한 적개심, 이거를 환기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만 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패턴이에요. 김누리 교수의 패턴. 질색합니다. 그래서 저런 사람들이 와, 기본적으로 좌파의 머가리가 깨지지 않는 상태에서 우파에 와가지고 뭐라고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도 진짜 큰 문제예요. 저같이 완전히 머가리가 깨지고 와야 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